자, 오늘은 제가 이 천수무로 동치미를 좀 담을 거거든요. 이 천수무는 이렇게 제 주먹만 한 크기예요. 이게 단단하고 무르지 않아서 동치미 담으면 아삭아삭한 게 맛있더라고요. 저는 천수무 무 중에서도 작은 거를 이렇게 선택해요. 하나 꺼내 먹기에 딱 적당한 만큼. 천수무를 다듬어 가지고 이제 닦아볼 건데요. 이렇게 봐서 천수무 이 무청은 많이 사용할 거 아니라서 제 누런 잎 무청은 떼어줍니다. 이거 버리지 말고 소금에 염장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잔뿌리 같은 거 이런 거 잘라내고 뿌리도 잘라주고 잔뿌리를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무청과 이 무 사이에 꺼뭇꺼뭇한 게 있어요. 자, 얘는 이렇게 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에 깨끗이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치미 무를 닦아볼 건데요. 부드러운 솔로 무 겉표면을 문질러서 닦아줘야 돼요. 이 껍데기에 상처내지 않게 이 흙만 싹싹 이렇게 문질러서 닦아주면 됩니다. 이 껍질을 벗겨내면 안 되니까 이렇게 더러운 부분만 싹싹 문질러서 닦아주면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를 깨끗이 씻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무에 물이 묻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만 여기 소금이 이 무 표면에 달라붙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빼지 않고 바로 소금에 굴려줘야 돼요. 자, 이렇게 소금을 넣고 여기 이렇게 돌돌 굴려주는 거예요. 굴려서 이 소금 몸에 소금이 이렇게 묻어나도록 한 12시간 정도 절굴 거라서 이렇게 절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천수무 두 단이거든요. 이게 김치냉장고의 가장 큰 통인데, 자, 꽉 차고 이렇게 위로 넘었어요. 근데 이제 얘가 절거지면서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 통으로 하나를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제 절거놓은 12시간이 된 천수무 동치미예요. 이게 쑥 내려왔어요. 쭉 한번 뒤집어줘야 돼요. 이게 천수무 두 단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무 절임물도 나왔어요. 자, 이것도 이쪽에 부어서 다시 또 12시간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망을 하나 준비를 하셔가지고 자, 여기에 마늘을 넣겠습니다. 이게 마늘 3줌이에요. 생강 3쪽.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쪽파 다듬고 남은 뿌리예요. 자, 쪽파 뿌리도 넣어주고요. 자, 요거는 제가 따서 말린 고추도 한 줌 넣어주겠습니다. 고추도 넣어주고요. 자, 이제 대파도 넣어주겠습니다. 대파도 넣어주고요. 자, 썰어놓은 양파도 모조리 다 넣어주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다 됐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 입구를 꼭 봉해서 이렇게 한번 돌려서 막아가지고 자, 동치미에 넣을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천수무 동치미를 담아 볼 건데요. 우선은 쪽파를 밑에 깔아줍니다. 이렇게 쪽파를 밑에 깔아주고, 그 다음에 24시간 절거진 무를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줍니다. 좀 큰 거를 밑에 넣고, 뭐 좀 큰 거를 밑에 넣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만들어진 봉투도 주머니도 넣어주고, 다시 무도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무도 위에 또 올려줍니다. 이게 천수무 두 개인데, 두 단인데 이렇게 무가 절거지니까 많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자, 배도 넣어주고 사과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동치미 육수에 들어갈 다시마 물을 끓여 보겠는데요. 이게 물 1리터예요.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두 쪽을 넣고, 자, 팔팔 10분 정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기 시작했거든요. 지금부터 중불로 놓고 10분간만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동치미 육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는 무를 절인 소금물이에요. 무에서 나온 물. 자, 이것도 한 1리터로 생각을 하고, 또 다시마 우려낸, 끓여낸 육수도 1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매실 액기스 한 컵이고요. 자, 요거는 까나리 액젓 반 컵입니다. 이게 다 종이컵으로 기준해서입니다. 그리고 소금이 한 컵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뉴수가 1티스푼 들어갑니다. 자, 이게 총 지금 6리터의 육수를 만들었습니다. 자, 소금을 잘 녹여주고, 자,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짜! 이렇게 짭짤해야 돼요. 이렇게 짭짤해야 무도 속까지 완전히 절여지지 않았고 사과와 배도 들어가고 양념도 들어가고 파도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짭짤한 물이 돼야만 동치미가 상하지 않는답니다. 자, 이제 물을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김치통 집에서 제일 큰 거거든요. 자, 물이 이렇게 찰람찰람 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됐으니까 이렇게 비닐을 위에 딱 씌워서 공기를 딱 차단하고 이렇게 해서 서늘한 곳에, 집에서 제일 서늘한 곳이 아마 대문 옆쪽일 것 같은데, 서늘한 곳에 이렇게 놔서 최소 2주 동안은 바깥에서 익혀줘야 돼요. 상온에서. 그런 다음에 2주 지난 다음에 뽀글뽀글 이렇게 공기층이 올라오면 그때 김치냉장고에 넣어가지고 또 그 안에서도 적어도 2주 이상 또 숙성을 시켜서 한 달이나 한 50일 정도 지나야 먹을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상온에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입니다.